자, 2편입니다. 제가 아껴 쓰는 저희 매장의 그 가장 효자 주사기예요. 앞에 고무에다가 대롱을 끼우고, 예, 빡시게 끼우는 게 좋아요. 자, 물에다 대고 당깁니다. 물이 딸려 올라오죠. 예, 쭉쭉 올라와요. 예, 또 한 번 더. 예. 이게 웬만큼 타거나 웬만큼 찌들거나 그러면 세정액을 넣어서 여기 보시면 집에 있는 그 소음파, 초음파 세척기에다 넣고 돌려줍니다. 근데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. 왜냐? 예, 했다 치고, 예, 이건 그게 찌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뜨신 물에 넣어서 다시 몇 번만 해주면 깨끗해집니다. 예. 코일 지지기는 하지 마시고요. 이대로 히터나 그런 등등에 말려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. 네, 2편 끝이에요. 아, 이거요. 이거는 이제 알코올로 닦으시면 되는데, 우리 왜 알코올솜 있잖아요. 알코올솜. 이걸로 닦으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시간에 세서 이 마우스피스가 스탠으로 나왔습니다. 인터넷 판매가는 2,000원씩 팔고 있고요. 아, 저희 매장에서는 3,000원 받고 있습니다. 예. 1,000원 더 받아서 미안하고요. 뭐, 그거 하나 사는데 인터넷으로 택배비 부담하고 하기는 그렇잖아요. 예. 물론 시내 나오시는 차비도 그렇지만 신림동 로타리 나오시면은 한번 들러주세요. 이렇게 닦으면 깨끗해요. 뭐 안에 좀 청소해 볼까요? 예. 안에 뭐 청소 할 거 있나? 면봉 같은 걸로 해도 되고, 예, 뭐 그런 그럭저럭. 네, 끝났습니다. 이대로 말리면 끝이에요. V.